옹기종기 더 많아 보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됐어요? 마이크 테스트.
잠시만요.
마이크 테스트. 피켓, 피켓 더 위에 놓, 올리세요. 피켓. 피켓 더 올리세요. 피켓 더 올리세요. 피켓 더 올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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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네네.
됐나요?
네, 좋습니다. 이제 하셔도 돼요.
네. 자, 이제 구호대타 하겠습니다. 알죠? 제가 하면 삼창하는 거 아시죠? 삼창하는 거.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예. 들어갈게요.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 사기꾼들을 신속히 구속 수사하라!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 국감에서 송경호 중앙지검장님께서 잘 살펴보겠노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속히 지켜주십시오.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 구속을 담당하고 계시는 인권보호부 유지연 부장검사님, 이 법을 우습게 생각하는 사기꾼들을 속히 구속시켜 주십시오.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을 맡고 계시는 형사사부 이대성 부부검사님, 이 법을 우습게 생각하는 이 악질 사기꾼들을 속히 구속시키고 중형을 내려 주십시오. 동작에게 너희가 아무리 시해봐라 우리를 구속시킬 수 있냐라고 우습, 우습게 생각하고 조롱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 악랄한 사기꾼들에게 대한민국 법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검사님들께서 분명히 보여주십시오. 속히 이 사기꾼들을 구속시켜 주십시오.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 계열사 사장들과 일억 이상 먹은 백칠십구 명 사기 직급자들을 속히 구속시켜 주십시오.
저희 선배, 선배. 위원장님 이쪽 바라보게 해주세요. 이쪽 바라보세요. 이쪽 바라보세요. 이렇게 바라보세요. 네네네. 저를 바라보지 마시고 시위하고 계시면 돼요.
네네네, 알았어, 알았어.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은 이천이십삼 년에 발생한 가장 큰 금융 다단계 사기 사건으로 전국의 피해자가 무려 사만 명이고 피해액이 무려 오천억입니다. 그러나 정부도 국회도 이 사건에 전혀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서 우리 억울한 피해자들은 매일 이렇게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외칩니다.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 사기꾼들을 속히 구속시켜 주십시오. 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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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 계열사 사장들과 일억 이상 먹은 백칠십구 명 사기꾼들을 속히 구속시켜 주십시오. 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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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요. 죄송합니다. 네. 네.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을 국정감사에서 잘 살펴보겠노라고 약속하신 송경호 중앙지검장님, 그 약속을 속히 지켜주십시오. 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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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 구속을 담당하고 계시는 인권보호부 유지연 부장검사님, 이 대한민국 법을 우습게 생각하는 사기꾼들을 속히 구속시켜 주십시오. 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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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을 맡고 계신 형사사부 이대성 부부검사님, 속히 사기꾼들을 구속시켜 주십시오. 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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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인터네셔날 다단계 사기 사건 됐어요? 됐어요? 다 끝났어요?
네네.
네.
네, 촬영은 다 됐고요.
그리고, 그리고 우리 이십만 명 서명 운동하는 거.
서명 운동하는 거는 이제 진행하면서.
네네네네. 자, 이제 피켓은요, 저희한테 봐주세요.
중간 과정을 또 우리 시청자들한테 여쭤봐, 저기 궁금해 하시니까 어떻게 지금 경과가 되고 있는지.
네. 진행이 없습니다. 진전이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예.
어, 검찰 수사는요?
검찰 수사도 저희가 사실은 돈이 없어서 변호사도 못 사고 있는 입장이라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잘 알 수 없고 그냥
음, 음. 지금 국감에서도 그게 소재가 나왔잖아요. 국감에 대해서, 그 국감 안에서도.
나왔는데 뭐 이렇다 할 뚜렷한 피부에 와닿는 그런 반응은 없습니다.
예. 음. 계속 기다리기만 하라 그래요?
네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진정서도 또 보내고 엄벌 탄원서도 보내고 그리고 국회의사당에서 백 명 시위도 했어요.
음. 음. 예.
그때 사람들이 다 진짜 나이 드신데도 땅바닥에 앉아서 편지를 백 장 이상 다 썼어요.
음.
근데 그거를 제가 엊그제, 예, 받았어요. 편, 우편함으로.
예.
근데 뭐 우편함은 항상 그냥 형식적이죠.
음.
예? 뭐 이 검사님이 수사하고 있다. 이걸로 뭐 답변은 됐다 이런 식이니까 저희가 수많은 엄벌 탄원서와 진정서를 보냈지만 이 결과가 늘 그냥 종이 한 장으로 그냥 끝내고 자세한 건 전혀 안 돼 있으니까 네 명 구속돼 있습니다.
음. 음. 지금 현재 몇 명 구속돼 있어요? 네 명.
네.
총 몇 명이 사기를 친 거죠?
저희가 이건 조직 사기인데요.
음.
어, 이천사 가구 계열사 사장들이 한 열세 명 정도 되고, 예, 그리고 거기 이제 같이 모집책이라고 하는 그 모집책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저희가 굉장히 이제 한 명도 아직도 구속이 안 됐어요.
예, 열세 명. 음.
그 핵심 멤버도 한 스무 명에서 삼십 명 됩니다.
예. 음.
그리고 일억 이상 받은 상위 직급자들이 무려 백칠십구 명입니다.
음.
근데도 모집책은 아직도 한 명도 구속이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너무나 이제 억울하고,
경찰 수사도 지금 안 되고 있고요.
경찰 수사는 이제 한다고는 하는데 일단 결과는 그렇습니다.
음.
네 명밖에 지금 구속이 안 되고 그 이상은 진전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경찰서에서는 구속영장을 계속 이제 치는 것 같은데 검찰에서 왜 이렇게 진전이 없는지 저희가 답답할 뿐입니다.
음. 그러면 앞으로 지금 우리 저기 막 대표님뿐만 아니라 피해자분들, 예, 그 뭐 저기 바라는 마음 같은 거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저희가 바라는 것은 빨리 이 사기꾼들이 세상에 돌아다니지 않고 구속이 돼서 수사가 빨리 진행돼서 재판에 기소되는 거죠.
음.
그래서 재판에 기소돼서 그들이 중형이 때려져서 정말 우리의 돈, 피 같은 돈, 원금을 합의해 오는 게, 예, 그들은 절대 합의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돈으로 비싼 변호사는 샀고 우리는 돈도 없는데 변호사도 못 샀는데, 그래서 빨리 그것이 진척되기를, 수사가 빨리 진행돼서 예, 이 법원에 기소되기를, 그래서 중형이 때려지기를 너무나 간절히 바라고, 그리고 제가 이 일을 겪으면서 우리나라 사기꾼에 대한 법이 너무나 허술하다는 것을 제가 느꼈기 때문에 어, 다시 이 사기꾼들의 중형을 때리는 그런 법을 우리가 제정하겠노라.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 사기 범죄자가 매년 삼십만 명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 사기, 그래서 그 피해자는 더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피해자들을 우리가 같은 마음이니까 우리가 앞장서서 그 피해자들을 마음을 한도 같이 풀어드리자. 그래서 우리 아도 피해자들은요, 우리 피해만 복구시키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는 이미 벗어났어요. 정말 이 악나라고 더 이상 이 대한민국 사기꾼들이 판치지 못하는 세상을 만들고자 저희가 정말 선두에 나서서 모든 걸 희생하고 앞장서고 있으니까 이 구독자님들도 정말 같이 호응해 주셔서 사기꾼 이 처벌을 위한 우리가 이십만 명 서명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낌없이 지원 좀 해주시고 우리 아도 피해자들 진짜 불쌍히 여기셔서 같이 힘을 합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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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계속 연락 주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네, 많이 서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네.